오랑. 뭐 안녕하십니까? 뭐하라고 어, 커피 한잔 마셔. 지미. 어? 지미. 네. 커피 마셔. 아, 카드 번호 이거 다 외워져. 아이씨. 날씨가 되게 좋아요. 그러네요. 지미 빨리 커피 마셔 커피. 커피 지미. 빨리. 커피 사. 벌써 회원분들 것도 다 사면 돼. 몇단 살까? 요 20잔. 몇 번만 사. 또오픈의두 번째. 25.2. 근데 제가 2주 전에 이 와드를 그대로 했었잖아요. 그렇죠. 또 해야 된다니 그때 진짜 힘들었거든. 남들은 다들 이제 3년 전에 나를 이겨를 하고 네. 있는데 2주 전에, 2주 전에 나를 이겨라 저 혼자만 2주 전에 나를 이겨라 조금 더 공격적인 페이스로 한번 가보고 슬러스터 마지막에 멘탈 좀 잡고 채널코치 오늘 네. 라이벌과 경쟁하시는데 왜왜 왜 대체 라이벌이요? 핸디 2분 주겠습니다 5분대를 노린다는 건데 아, 오늘은 이기만 해 오. GPT가 전략 다 짜줍니다 GPT 이용하세요 제집 어떻게 뭐라 하는데 자, 일단 이거부터 말해. 돼 엘리트 8 9분고 뭐. 엘리트들 다 e 4분. 대막 이렇게 하고. 안녕하세요. 뭐야? 하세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2주 전에 안녕 이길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파이팅! For something magical, cause I know you're hungry for a dream. Something that is more than it seems. And I've been through the same old schemes. But I'm sorry I can't set you free. Cause I'm another dream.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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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2 5쩌니 끝나셨어요. 2주 전보다 4초 더했습니다. 아, 역시나 마지막 스러스타에서 또 이상한 모습을 보여줬고 이게 네, 확실히 약한 것 같습니다. 엄청 힘든 상태에서 스러스타는데 많이 보완해야 될것 같고. 자, 간단한 팁을 드리면, 일단, 끝내고 싶은 분들, 네. 처음부터 무조건 나눠 가세요. 오. 3세트, 괜찮습니다. 3분할로 나눠서? 한분할 777, 666, 오, 괜찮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나눠서 가고, 우리나라에서 전부 다 온브로컨으로 갈 사람은 몇 없을 거예요. 자, 어, 자두 번째는 그립을, 웬만하면 탐마 바르는 그립 쓰지 말고, 무브리브 사용을 해서 그게더 산마 많는 시간 낭기고 오히려 그 시간 이더쉴수 있습니다. 그세 번째는 충분한 그 심박을 올리고 들어갑니다. 뭐 제가 항상 하는 방법은 30초 빨리 타고 30초 천천히 타기 이걸 한 4에서 5세트 하거든요. 그렇게 심장을 확 뛰어놓고 진행합니다. 그래야 와드 중간에 심박이 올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 네. 뒤에 계신 분한번 봐주시죠 아 이게 저 진짜 마음 같아서 다 언브로커너를 하고 싶은데 네 정말 너무 부족하네요 진짜 어쩌했습니까 계속 해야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네. 아, 진짜 왜 이렇게 그 뭔가 뭔가 문제가 있나? 서퍼스타 마지막에 그냥 심리적인 게큰거 같아요. 약간 멘탈이 저도 안 좋은 거 계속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음. 이거를 좀고쳐 나가 야 트라우마처럼 있어 가지고 뭔가 안 밀리는 순간 한번 딱안 밀리는 순간 그 저도 모르게 당황하게. 현발. 내가 지금 버틴다. 나또 빠르고. 아, 안 되겠다, 됐다. 어우 <laughs> 힘들겠어 하나 둘셋아 <laughs> 둘 <laughs> 네 <laughs> 침이.. 침, 침이 여기 계속 닿네